삶의 예배, 감사, 결단, 부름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제 나름대로 예배와 관련돼서 이제 세 번의 설교를 하려고 생각 중인데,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라서 예배 시리즈 2 이렇게 작은 글씨로 붙여봤습니다. 지난번과 같은 서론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마도 예배일 것입니다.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자가 됩시다. 예배자가 되자, 예배에 성공하자, 이런 말을 이제 참 많이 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배자가 된다는 말은 어떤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주일에 교회를 빠지지 않으면 예배자가 되는 것일까? 아니면 부득이하게 교회는 빠지더라도 우리의 삶에서 말씀과 기도가 있으면 예배자가 되는 것일까? 그것도 아니라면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면 예배자가 되는 것일까? 이런 여러 혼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혼란 속에 저는 지난주에 예배자는 반복되는 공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다. 첫 번째 시간에는 그거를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반복은 우리 안에 거룩한 감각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따라가게끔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두 번째로 삶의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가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별로 안 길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시간 딱 집중해서 우리 같이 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본문을 이제 우리가 6절까지는 읽었지만 사실은 전체 본문을 좀 간략간략하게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읽은 본문 1절에서 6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법정을 여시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1절을 보시게 되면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 지는 데까지, 그러니까 이 온 세계 전체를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6절을 보게 되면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은 심판장이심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세계를 부르셔서 어떤 하나의 법정을 여시는 장면으로 이 시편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 법정이 열리면 이렇게 심판받는, 재판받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게 이제 5절에 나옵니다. 이제 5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하는 방법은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5절에 보게 되면 성도들을 모으라 하시고 그들은 나와 제사로 언약한 이들이다 라고 하시는 걸 봐서, 아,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 언약의 관계 속에 머물러 있는 그 방법은 예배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아, 나의 백성이 맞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법정이 열리는 것 가운데 성도들이 있고 하나님이 재판장으로 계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하나님께서 나는 제물 때문에 책망하지는 않겠다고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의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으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가지고 책망하지는 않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예배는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때 예배는 당연히 공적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수요 예배 나오고 금요 예배 나오고 또 우리가 주일 예배를 잘 지키는 이걸 가지고 하나님은 그 재판장에서 그걸 가지고 책망하진 않겠다. 왜냐하면 잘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당시에 어떤 그 번제를 생각해 보면 예배를 드리는 것도 있지만 또 번제를 잡으면 항상 이 제물을 값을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의 예배 시간 중에 헌금이 같이 들어가 있듯이 번제도 그렇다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그러니까 예배도 예배고 우리가 헌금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 하고 있으니까, 늘 번제가 우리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내용을 보면서 저는 조금 이 긴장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당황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이렇게 여기서 몇몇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이제 모태신앙으로 어머니 뱃속에서 늘 교회에 다녔었는데, 그러니까 모태신앙으로 제가 하나님 앞에 유일하게 좀 내세울 수 있는 건 교회 안 빠진 거, <laughs> 예배 안 빠진 거랑 어릴 때부터 어머님이 헌금 생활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헌금 생활 안 빼먹은 게 <laughs> 그거 하나 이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 그거를 이제 딱 그거 가지고는 책망하지 않겠다 이러시니까 아, 뭐라고 하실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시편을 읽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14절 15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14절 15절에는 세 가지 명령형의 동사가 나와요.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드리라, 갚으라, 부르라. 이게 명령형 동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하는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그 재판장에서 요구하시는 것 세 가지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그리고 내 서원을 갚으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배 시리즈 첫 번째 시간에서 공적 예배, 반복되는 공적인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시편은 거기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감사함이 있는가라는 것을 묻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은 어떻게 스스로 이제 묻기에 우리의 예배에 감사가 있으십니까? 저는 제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감정의 고조가 많이 없어요. 기쁠 때도 막, 아, 기쁘군 뭐 이러는 성격이고, 조금 안 좋아도 조금 안 좋군 뭐 그런 고조가 많이 없어서 이 감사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꼭 뭔가 감정적으로 막 엄청 기쁜, 뭐 마치 이제 뭐 막 꼭 간절히 바라던 어떤 회사에 합격됐을 때 그런 기쁨을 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감사가 엄청난 감정적인 기쁨이 있어야 꼭 감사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분하더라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서 감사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예배자로서 나아가는 거에 있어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라도 잘 되기를 하는 바람에서 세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감사 노트를 쓰는 거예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감사도 일종의 근육과 같은 거라서 자꾸 하면 할수록 늘고 또 찾고 찾다 보면 또 감사할 거리가 찾아지는 게 또 감사죠. 반대로 불평만 하다 보면 자꾸 불평이 늘어나고, 그죠? 또 감사를 하다 보면 감사가 자꾸 늘어나는데 근데 혼자서 이렇게 막 있다 보면 잘 안 되니까 감사 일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제안이고요. 두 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간을 가지고 나의 삶을 천천히 뒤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에 태어났을까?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또 우리는 만나서 또 공동체의 교제를 누리고 있을까? 이런 어떤 삶의 지난 날들을 가만히 뒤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그렇다 보면 우리의 인생의 굽이굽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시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 시간들을 지나갔을까? 아, 은혜구나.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또 예배 드릴 수 있었을까? 은혜구나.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천천히 뒤돌아볼 때 알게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미래를. 우리의 과거는 어쩌면 또 후회와 슬픔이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아무리 큰 은혜를 입었다 하더라도 가장 큰 은혜는 언제나 앞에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의 완성이 언제나 우리 앞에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은혜라고 하면 뒤를 돌아보잖아요. 아, 이때 은혜를 주셨었지. 하지만 가장 큰 은혜는 언제나 앞에 있다라는 것을 떠올리시면서 그 소망 가운데에서 또 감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가지를 제안을 드렸는데요. 감사일기를 쓰는 거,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나의 삶을 천천히 뒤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는 거. 도무지 없다 그러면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그 미래의 소망을 보면서 감사를 하는 겁니다. 무엇이 되었든 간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면 좋겠고요. 우리의 예배 가운데 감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이것이 첫 번째 명령입니다. 두 번째는 서원을 갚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석한 어떤 시편의 한 주석가는 이렇게 주석을 했는데요. 서원을 갚으라고 번역된 문장은 직역하면 내 서원을 보내라를 뜻한다. 하나님은 예배자들에게 제물을 보내기보다 거룩하게 구별된 약속을 보낼 것을 요구하신다 라고 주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원을 갚으라 이 말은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결단하는 삶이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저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하는 어떤 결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두 가지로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정말 어려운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선택하면 어떤 결과가 뻔히 있을지 알면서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서원을 갚는, 하나님께 우리의 거룩한 약속을 보내는 우리 삶에 적용되는 첫 번째 메시지이죠. 두 번째는 우리의 일상에서 결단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이제 교회에서 보험을 하시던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계약한 그 고객 중에서 계약을 갱신해야 되는 고객이 있는 거죠. 근데 정확하게 이제 이 고객의 자녀의 보험이 갱신을 해야 되는데 이 자녀가 중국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부모님들이 대충 사인한다는 거예요. 아, 자식은 중국에 있고 그냥 부모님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보험에 갱신을 하는데, 근데 이분은 중국까지 간 거예요. 그 사인 받으러. 그게 정석이거든요. 왜냐하면 당사자가 사인을 해야 되고 이 대리 사인이 안 되고, 또 중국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국까지 간 거죠. 근데 중국은 또 이제 한국의 법이 적용이 안 되니까 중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만나서 사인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인을 받으러 중국까지 간다 하니까 주변에 같이 일하던 동료들은 와, 거래가 엄청 큰가 보다. 막 몇백만 원, 막 몇천만 원짜리 보험의 어떤 그런 건가 보다 했는데 실제로 몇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행기 값이 더 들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뭘 그렇게까지 네가 얼마나 잘났길래 그렇게까지 보험을 하냐, 그냥 부모님 사인 받고 하면 되지 이랬는데 이분은 중국까지 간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하는 행동의 딱 한 가지 이유는 우리 가족 모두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자녀가 나중에 아버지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바라볼까? 그리고 자녀에게 어떤 신앙의 영향을 미칠까? 그걸 생각하면서 거의 귀찮지만 갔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것이 서원을 갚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또 믿고 있는 그것에 충실하게 사는 것, 그것이 서원을 갚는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어려운 결단들은 꼭 해고를 당하거나 누가 죽거나 우리 가족들이 다 길바닥에 내앉고 그런 건 이제 잘 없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어떤 오늘날의 결단은 귀찮은 것을 좀 이겨내야 되고 피곤한 것을 좀 이겨내야 되고 약간의 돈이나 시간이 드는 것을 이겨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 삶의 어떤 일상에서의 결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북한 같은 데 가가지고 저는 거기에 뼈를 묻겠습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결단이지만 우리 중에 그러실 분은 없잖아요. 그죠? <laughs> 네. 이렇게 목사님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저는 이제 다 버리고 북한에서 뼈를 묻을 생각입니다. 예, 가족들도 다 뒤로 하고 막 갈 생각이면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여기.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막상 해야 되는 결단은 막 뼈를 묻겠다 이런 결단이 아니라 귀찮음을 이겨내고 피곤함을 이겨내고 약간의 돈과 시간이 감수되는 것을 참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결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원을 갚는 것에는 막 엄청 큰 일에 결단하는 것이 있고 또 일상에서의 매일 반복되는 삶에서 결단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는 것입니다. 벌써 세 번째죠, 그죠? <laughs> 네, 세 번째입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른다는 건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고난이 닥쳐오고 고난이 있다 보면 저는 지금 고난 중에 있질 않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찾는다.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하나님에게, 그리고 하나님부터 찾는다. 그것도 정말 힘든 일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끈을 놓지 않는 것, 고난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끈을 놓지 않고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 모습이 아닐까, 중요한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자면 오늘 시편은 하나님의 법정이 열리는 것으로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로 언약한, 예배로 언약한 백성들을 부르시고 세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 번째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그리고 두 번째는 서원을 갚으라. <laughs> 세 번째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 세 가지였습니다. 결국에 오늘 본문이 말하는 예배란 무엇이냐면 삶에서 드리는 예배죠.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자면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적 예배를 반복적으로 드리는 것이죠. 기억에서 지워진 수천 번의 식사가 나를 잊게 한 것처럼 기억에서 지워진 수천 번의 예배가 우리의 신앙을 이만큼 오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편에서는, 두 번째 시간에서는 감사와 그리고 결단, 하나님을 부르는 이 삶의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요 예배 때 오실 분들 정도면 사실 공적 예배는 훌륭한 분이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 우리가 공적 예배자에서 삶의 예배자로 이렇게 더 성숙한 발걸음으로 걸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삶의 예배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약속을 하시는데 마지막 29절입니다. 저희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예배자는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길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날마다 정말 예배자로서 성장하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